빨간 뭐 일정 같은 거.
어.
광고 이미지 금요일까지 혹시 제작 가능하신가요?
금요일까지?
지금 세팅만 미리 해두고
가능하지.
같은 것까지 해야 되는
팝업은.
광고 이미지, 배너 이미지 가능하지. 아, 오늘은 퇴근 후에 좀 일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그냥 퇴근하고 헬스 갔다가 헬스 끝나고 집에 가서 일하고. 근데 오늘 유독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일하기가 싫더라고. 운동 끝나고 집에서 삼겹살 먹는 거를 찍어보려고 해. 헬스장 갔다가 다시 들리기가 좀 번거로워서 먼저 장을 보러 왔어. 와, 물가 장난 아니야. 이렇게 샀는데도 꽤나 비싸. 근데 뭐 어쨌든 사 먹는 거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적막한 산하 우리는 간다. 삼겹살 다 뒤졌다잉. 운동 끝나고 왔습니다. 와, 죽겠네 죽겠어. 야, 어, 삼겹살, 고추, 마늘, 고추장, 고추장 사랑이야. 알았어? 김치. 아, 너무 좋아. 아, 야. 존나 비벼 그냥. 그냥 씨. 아니, 집에서 이렇게 뭐를 해먹겠다라고 생각한 게 되게 오랜만이야. 날 위해 살기로 했다 이제. For my life. 준비됐어. Yeah. 이제 삼겹살 한번 구워볼게. 아, 그냥 한번 구워볼게. 그냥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어. 그냥 구워야 돼. 여기 기름 다 튀겠네. 그냥 굽지 말걸. 정리를 미리미리 해야 돼. 미리미리 견미리. 소리 뭐야? 아, 후추를 좋아해서 살짝만 더 뿌려줄게, 후추를.
우와, 와, 이 기름 튄 거 봐봐. 이거 큰일 났어. 우와, 씨. 우와. 먹어보겠습니다. 얼굴이 보이질 않네. 음. 와, 진짜 맛있다. 대박이야. 진짜로. 다시 한번 갈게요. 아, 고추 얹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내가 최근에 영상에서 소고기, 돼지고기 뭐 먹을까냐 그래가지고 돼지고기 골, 아니 소고기 골랐거든? 그때 나로 돌아가서 뺨을 한 대 후려 갈기고 올게 지금. 돼지야. 내가 봤을 땐 돼지야. 김치 더 구울걸. 아. 엄마! 엄마! 돼지 만만세다 진짜. 돼지 만만세. 와. 봐봐. 얘도 고추야. 얘도 고추야. 그리고 고추가 최고다 진짜로. 삼 대장 있거든, 삼 대장. 고추, 양파, 마늘. 내 안에서 얘네들이 맨날 싸워. 어느 때는 고추가 일 등, 어느 때는 막 양파, 어느 때는 마늘이 막 치고 오고 막 이러는데, 당분간은 내가 봤을 때 이십사 년도는 고추의 해다, 고추의 해. <coughs> 유튜브 시작하면서 좀 뭔가 오디오가 비면 재미가 없잖아. 이 혼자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나도 그래서 나도 혼자 이렇게 좀 재밌게 하고 이런 거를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아직 너무 부족하다. 통마늘 또 찍어서 먹으니까 아, 존재감이 확실하네. 미니 볶음밥처럼 한번 해보겠어. 살짝, 아주 살짝만, 아주 살짝만, 아주 오케이, 좋아. 올렸어. 김치 하나 올렸어. 통마늘 찍었어. 올렸어. 아까 두 줄 남은 거 구웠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딱 위는 이 정도까지인가 봐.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 해볼까? 아, 씨. 내가 이 컨텐츠 찍자고 유튜브 세계가 사람을 망쳤어. 이거 아니야, 유튜브. 유튜브 없을 때로 돌아가자, 우리 다 같이. 도망가자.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 응? 와, 이제 씻고 딱, 어? 할 일 하고 딱 자면은 그냥.